자, 이제 숄더 라인에 이어서 이제 암홀 라인을 하겠습니다. 역시 이제 자켓형에다가 대입을 할게요. 그래서 프린세스 라인의 암홀 라인입니다. 암홀 라인입니다. 그러면 도식을 역시 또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단추가 이제 이렇게 잠기면 이제 암홀 라인이니까 암홀에서 오는 겁니다. 암홀에서 허리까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퍼지겠죠. 자, 암홀에서 허리까지 왔다가 이렇게 퍼지는 그런 이제 느낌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뒷목도 이제 이렇게 그려서 가운데 라인 잡아주시고 이제 단 그려주시면 역시 이제 이렇게 왔다가 이제 이렇게 퍼지겠죠. 암홀에서 허리까지 왔다가 이렇게 퍼지는 이제 이런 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역시 이제 이것도 길이만 써놓을게요. 길이는 계속 동일하게 65cm에 어깨가 38입니다. 자, 이제 똑같은 사이즈예요. 자, 이제 잡아주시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21, 38 어떻게 됐죠? 20에 27이죠. 27. 다음에 항상 이제 여러분도 이제 저하고 이제 동시에 그릴 수 있지 않을까요? 틀은 이제 같이 여러분도 연습을 충분히 하신 분들은 저하고 속도를 맞출 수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기본 틀의 선을 일단 잡았죠. 자, 상품은 어떻게 됐죠? 4분의 체스트에 3이죠. 그래서 24. 자, 허리 밑통은 뭐죠? 엉덩이를 기준으로 하죠. 4분의 힙에 플러스 2. 25입니다. 다음에 이제 위는 2분의 등 넓이 17.5가 오는 거죠. 다음에 목은 6분의 체스트도 42cm. 자, 그 다음에 넓이의 3분의 1에서 2.3. 다음에 1cm 기울기.
어깨 기울기입니다. 다음에 2분의 어깨 19죠. 직각 바로 0.5cm 연장. 다음에 이제 바로 목선과 3분의 1을 유지하는 목선과 다음에 이제 진동선을 이제 정리를 해 주셔야죠. 자, 정리해 줬어요. 이제 또 이제 들어가 봅시다. 1.5cm. 여기가 이제 2등분이죠. 다음에 자, 선을 반드시 두 번에 써주셔야 되고, 중심 마무리를 2cm 해서 연결. 자, 이건 이제 기본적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했어요? 자, 원래 지점에서 4분의 웨스트 16.5. 틀은 똑같으니까요. 그래서 각 다트나 라인이나 뭐든지 이제 외곽의 틀은 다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3등분. 여러분들이 이제 디자인을 해가지고 옷을 만들었는데 외곽의 틀이 바뀌면 잘못된 거예요. 외곽의 틀은 다 똑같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끝단 직각 정리 이제 해서 외곽선을 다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직각 정리. 자, 이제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라인을 넣어봐야죠. 자, 이때는 물론 여기서 해도 되는데요. 이제 그대로 이제 허리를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마무리를 안 했네요. 꼭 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원래 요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2등분을 하세요. 요 지점을 향해서 이렇게 2등분을 하신 다음에 그대로 내려오고 위에까지 이제 연장해서 기준선 이렇게 잡아요. 잡았죠? 잡은 다음에 엉덩이에서 어떻게 한다? 1.5. 1.5였죠? 1.5. 그래서 1.5를 엉덩이에서 하는 거예요. 반드시 끝단에서 하는 게 아니고요. 엉덩이에서 해서 허리선에서 이렇게 꺾는 이제 선을 이제 그려넣죠. 자, 그런 다음에 여분의 하나를 이제 이렇게 소화를 합니다. 여분의 하나 소화하고요. 자, 여기는 완성의 2등분에서 1.5cm 내려왔죠. 기본 다트가. 1.5 이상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 이 선을 이렇게 곡선으로 여기까지만 먼저 그리세요. 반드시 곡선, 곡선입니다.
그 다음에 자를, 그 암홀자를 그대로 끌고 가서 이 곡선하고 그 1.5 내려온 선하고 여기가 제일 솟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선을 이렇게 그려줘요. 그럼 선이 이렇게 연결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를 이렇게 자르잖아요. 예, 암홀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자르면 실제 이게 지금 앞뒤의 여유를 똑같이 준 상황이기 때문에 옷을 절개가 없을 때는 약간 그냥 여유가 있어도 있는 대로 그냥 낙낙하게 입는데 선을 넣으면 얘가 뜨는 느낌이 나요. 등판이 뜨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우리 원형에서는 이게 여유를 똑같이 앞뒤를 3cm 준 원형이기 때문에 깎아주는 게 이제 옷이 훨씬 좋아요. 그래서 0.7을 지금 이게 투명자가 아니라서 안 보이잖아요. 먼저 선이. 그러니까 0.7이면 우리가 간격이 어느 정도 되냐면 1cm가 조금 안 되고 5mm가 조금 커요. 그러니까 0.7 정도의 간격을 평행선으로 1cm보다는 좀 안 되는 거죠. 여기까지, 품까지 이렇게 깎아요. 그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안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자를 점선으로 그린 다음에 똑같은 위치에 자를 이렇게 또 한번 그려요. 그러면 이렇게 깎인 거죠. 이렇게 없애는 게 좋아요. 우리 원형이 지금 앞뒤가 똑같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사람은 이런 거 없는데 이제 우리 패턴에서는 이게 있어요. 왜냐하면 앞뒤의 여유가 똑같기 때문에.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걸 0.7 없애요. 0.7 없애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그대로 여기 또 직선을 여기까지 쓰세요. 직선을. 직선을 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위아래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선으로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지면 돼요. 지금 이제 여기는 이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요. 실질적으로 요 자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여러분들이 암홀자를 사용해서 쓰시면 돼요. 그러면 이만큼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등판에 뜨는 선이 없어져요. 선을 위에서 내려올 땐 덜한데 여기서 꺾으면 얘가 뜨게 돼 있어요. 우리 원형이 뜨니까 그거를 깎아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깎아주셔야 돼요. 깎아주시고, 자, 깎아주신 다음에 이 길이가 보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좀 짧아요. 그래서 동일한 위치를 다시 한 0.7 정도를 또 살려요. 0.7 정도를 살려서 나중에 또 이제 동일 길이를 확인하시면 되지만 살려서 이것도 여기서부터 하시면 안 되고 이 반 정도에서 그럼 진동이 또 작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진동을 그대로 유지하는 선을 하기 위해서는 그대로 반 정도에서 이런 느낌의 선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쪽 원형은 이렇게 떠지는 거예요. 그렇게 떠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요 선 연습을 또 많이 하셔야 돼요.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은 이제 같아요. 17cm가 하나는 이쪽으로 가고 하나는 이쪽으로 가고 그래서 서로 교차되는 거. 중앙은 이쪽으로 가고 사이드는 이쪽으로 가고. 그래서 이제 교차되는 거 지금 공부하신 거 숄더 라인에서 똑같이. 그러면 이제 다 됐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띄워보시면 앞에 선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진 상태에서 이제 여기 이제 깎이고 이제 이를 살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등이 이제 이루어지고요. 이게 이제 딴 원형이기 때문에 여러분 약간 선의 차이는 약간은 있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깎아갖고 이쪽으로 살리면서 이렇게. 그래서 이 없으면서 만들어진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를 제도를 하신 다음에 두 선의 길이를 이렇게 맞춰 보셔야 돼요. 두 선의 길이를 이렇게 꼭 확인해서 두 선의 길이가 맞는지를 확인하고 진동이 자연스럽게 흘러나갔는지를 확인을 하셔서 마지막 형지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셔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요 연습을 일단 여기까지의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형지는 이제 그런 식으로 제작을 하시면 되겠어요.